안녕하세요. CCTV 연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CCTV 설치에 필요한 모니터, 녹화기, 카메라, 각종 부자재를 준비해주세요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카메라와 녹화기를 연결해 줄 건데요. 이렇게 제작 케이블은 두 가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전원은 전원끼리, 영상은 영상끼리 이어주겠습니다. 반대쪽은 녹화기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쪽 케이블을 연결하시고 녹화기 쪽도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셨으면은 이제 이 영상을 모니터로 보셔야 되겠죠? 브이지에이 케이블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중 하나를 선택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. 저희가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미리 연결을 해놓은 상태고요. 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녹화기에 연결해주시면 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연결하는 순간 짠! 이렇게 영상이 모니터에 보여지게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CCTV 연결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고요. 더 궁금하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